와, 谢谢谢谢. 아,
好，谢谢。你是哪里来的？
너 니, 니 먹고 싶은 거 먹어. 니. 我可以我可以没关系 다 시켜. 괜찮아.
어, flex야.
어, 没关系 괜찮아. 真的真的真的。
男朋友很帅呀。
오.
오.
什么男朋友？他不是我男朋友。朋友，朋友，朋友，朋友，绝对不是。
这是我这是我的女朋友。
假的。
比较比较喜欢。
서로 좋아해요.
谁喜欢你？你闭嘴。盲伤症，盲伤。
망상증.
You are crazy.
뭐야?
오.
어?
어?
이러고 또 선물 줘?
선물 사온 거야? 여- 여행 가서?
是不是？
그것도 이렇게 식판 펑 돌려가지고 주는. 우와.
계속 놀아야 돼. 어.
오.
우와.
향 좋아? 향 좋아?
아, 달짝지근하니.
오씨. 뭐, 뭐야? 왜?
이게 우혁이한테 배운 거.
우혁이한테 배운 거래.
너무 잘 쓸게. 눈물 날 것 같다 또.
오지 말고.
야, 대박이다.
와, 몇 개 시킨 거야? 응?
아니, 먹고 싶은 건 다 시키라며. 이 정도야.
어, 물어본 거야. 어, 어, 물어본 거야. 너무, 너무 진수성찬이라서. 와우, 谢谢谢谢.
오빠 가지 먼저 먹어야 돼.
왜?
아, 이 순서가 또 있어.
오빠 항상 가지 가지 한다.
오, 라임 좋았어.
응. 오빠 위해서 시킨 거야.
가지 가지 여러 가지. 아무튼 아, 너 어쨌든 뭐 중국 음식 생각날까 봐
어.
어.
이렇게 한번 데려와 봤어.
안 그래도 나 요즘에 베이징 먹고 싶었는데.
싸야지 이제.
싸네.
이야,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뭐야?
왜 뭐예요?
갑자기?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어유.
뭐 드세요.
이거 원래 이거 찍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지?
아니, 이미 찍었어. 더 찍으면 짜.
오케이.
그래도 잘 모를까 봐 다 만들어 주잖아.
와.
맛있어?
귀엽다.
음.
맛있어요?
북경에서 먹던 그 베이징 덕 맞네.
우리야, 너 그때, 그때 사진 찍은 거.
무슨 사진?
굿즈.
어, 못 보겠다.
못 보겠다. 굿즈. 그거 가져갔잖아.
어.
그래서 사진 찍어주는 거 너무 고마, 고마웠어. 근데
진짜 어머!
어디 어디 여기는?
여기 프랑스 맞아요?
현지.
야, 그래도
음, 맵다.
너가 이렇게 선물까지 사다 주니까 결국에는
음.
결국엔.
월리가 내 생각을 했었던 거네.
그래, 그래도 생각을 계속 했네.
고맙다, 내 생각 해줘가지고.
아이, 그래도 오빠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잘해주는데 이 정도야 뭐 해줘야지.
음.
착해.
아, 내 생각을 그 못해도 한 삼 초는 했던 거네.
저번부터 계속 삼 초래.
이상이네. 나는 원래 일 초만 생각해줘도 고맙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오빠, 저거 향에 골라는 거 자체가 일 분은 걸렸어.
음.
아, 그치.
그래.
여기저기 딴 것도 봐야 되는데.
这是我的女朋友。这是我的女朋友。일 분 이상은 생각한 거네. 야, 그러면 너무 너무 발전인데?
그런 거 하나 가지고 의미 두지 마.
의미 두지 마.
뭐 그렇긴 하지만 나한테는 또 소중한 거기 때문에.
배불러.
나도 배불러.
너무 배부른데?
어?
뭐야?
뭐 했어?
왜 왜?
어. 어. 이.
삼 초 안에, 삼 초 안에.
좀 걷자 이제. 배부른데.
잘 먹었습니다.
와.
자기만 쓰는 거 아니야?
날씨 좀 시원해지면 참 예쁜데.
오, 여기 봐봐봐. 와.
어떻게 양산을 저렇게 들었어?
여기는 뭔가 공연하는.
어, 공연하는 거네. 버스킹하고 막. 어.
저기 가서도 노래 한 거 해.
저기? 아, 지금 영업 시간이 아니래가지고 관객이 없어 지금.
나 있잖아. 나 관계야야. 아니야?
너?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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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월이 온다. 헤이!
<laughs> 오. 나 있잖아. 나 관계야야. 아니야?
너?
어.
너는 내 동반자야.
나 친구야. Just friend.
Just friend?
Yes.
예. 자. 어, 이거 봐봐. 어, 이거 봐봐. 어.
어디 간 거요?
와, 이거 봐.
어, 바다네.
월미도.
야. 와, 이거 봐. 야, 근데 시원하다. 햇빛만 없으면. 야, 햇빛만 없으면 근데 시원하지 않니? 그지?
햇빛 있잖아, 근데.
아니, 우리 저, 아, 기다려봐.
지금 폭이었는데. 더워 죽겠어.
아유.
어때, 지금? 자,
아,
괜찮지?
사랑스럽다 근데.
어.
귀엽잖아.
괜찮지? 아, 이거 봐.
눈이 안 떠져.
와.
오빠 여기 나 데리고 와서 뭐 하게?
아니 여기가 이제 해양 도시니까 월이 사는데도 칭다오도 해양 도시잖아.
음. 어.
그래서 좀 맛만 느껴보라고.
음. 아.
그래도 좀 어?
너무 좋은데 둘이 분위기.
마마파파! <laughs> 월이가 조금 많이 피곤해요. 이쪽, 어 이쪽이다.
어.
아, 지금 나침반 든 거예요?
네, 그 지피에스로 해서 월이는 제가 잘 돌보고 있을게요.
아니, 저 자막으로 중국어로도 좀 해주세요.
월이는 제가 잘 돌보고 있을게요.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정확히 이쪽이다. 저쪽이 칭다오야. 저쪽이 칭다오라고. 칭다오. 칭다오.
나 청도 사람이 아니야.
어? 칭다오 사람 아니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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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꿨어.
바꿨다.
어.
어쨌든 여기 오면 어쨌든 가기 전에 우리가 꼭 타야 할 게 있어.
뭐?
아니, 가야지. 한번 타야지.
와, 저기가 아직도 있구나.
이거 이거 와.
디스코
아, 디스코, 디스코 팡팡.
무서운 거 탈 때 심박수랑 그 사랑을 느낄 때 느끼는 심장 박동수가 거의 같대요.
아, 진짜?
이야. 오, 와, 이거다.
아,
와. 바이킹 괜찮지?
아니, 꽤 크다, 오빠.
꽤 커.
어, 바이킹부터.
와.
이야.
오. 야, 이거 여기 놔, 여기 놔. 어. 바이킹. 와우. 어.
어떻게 타야 돼?
어, 나 떨려. 여기 끝에 타자. 우.
많이 올리나?
우. 야, 나 이거 지금 한 이십 년 만에 타는 것 같은데? 언제 타봤어?
작년에도 애들이랑 롯데월드 갔, 갔을 때 탔거든.
아, 탔구나. 진짜 언제 탔는지 기억도 안 나. 나 그래서 나 지금 너무 떨려, 솔직히 나는.
진짜로?
엄청 떨려, 지금. 막 설레어, 막 심박수가 막 쿵쾅쿵쾅. 두근대요.
아, 이십 년 만에.
쿵쾅쿵쾅. 두근대요. 두근반, 심박수가 두근반, 세근반. 저 이거 왜?
어머, 어떡해. 오, 들린다, 들린다.
저 이거 왜?
월미도 바이킹이 원래 제일 무섭다고 소문났잖아요.
유명하잖아, 저 월미도가.
네.
저거랑 디스코 팡팡.
어.
심박수가 두근반, 세근반. 저 이거 왜?
오빠 가만히 있어, 좀.
오케이. 어, 야, 떨린다.
구박을, 구박을.
와우. 으.
어머, 간다.
와.
야, 둘밖에 없네.
어우, 야. 어, 오우, 야. 어, 어, 어. 음, 음, 마음이, 음, 마음이, 어우, 야, 잠깐만. 음, 음, 마음이, 음, 마음이, 어우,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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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어, 마음이.
어, 시원해.
어, 어, 아, 아, 야.
아, 시원해.
어, 마음이, 마음이 이상하다.
왜?
가슴이 약간 찌릿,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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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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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마, 마음이, 야, 설렌다, 약간.
어어어, 와, 올라왔다. 오.
어, 마음이 이상해.
어, 올라가, 올라가.
오!
어, 야, 월이야. 어, 월이야. 어, 월이야. 나 좀 사랑해주라, 월이야. 나 좀 사랑해줘, 월이야. 어, 월이야. 나 좀 사랑해주라, 월이야. 나 좀 사랑해줘, 월이야.
아. <laughs>
아, 월이야.
어, 어, 정신나.
어, 어,
어.
어, 월이야. 너무 무섭다.
어, 심박수.
와.
괜찮은 건가?
야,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와. 어. 어, 잠깐만.
아, 챙겨줘야지, 그래도.
어, 잠깐만.
아, 진짜. 손도 좀 잡아주고.
와. 다리가 풀려가지고. 어, 다리가 후들거려.
<laughs>
와, 너무 세다. 소리 심박수 올리려고 했다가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아, 이거.
아주 그냥. 괜찮아?
나 오빠 목소리 때문에 더 진짜 몸이 날 것 같아.
아니, 나도 모르게 진짜 그렇게 된다니까. 가자.
이제 어디가?
여기 왔으면 또 꼭 타야 될 게 있어야.
뭐?
팡팡 한번 타야지.
일단 가보자고. 와우. 와.
이거만 있네?
뻥 뚫렸네.
오, 대박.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네. 문 닫았나?
어? 아.
관람차로.
근데 팡팡은 왜 안 탔어?
저 혼자 탔어요.
어?
혼자 탔어?
아, 진짜요?
예, 예. 예, 그래서 저 혼자 신나게 도파민 터져가지고, 예, 혼자 타고 왔습니다.
어. 아.
어, 여기 사장님께서, 예.
네. 바로 타요?
감사합니다.
고마.
어, 이거 에어컨 나오나?
어, 뜨거워. 어, 오빠는 왜 얼굴 안 타지?
자리 바꿀 걸 그랬나?
지금 바꾸면 되지.
바꾸면 되잖아.
나는 저기 햇빛이 여기 둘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있자. 가까이.
어, 심박수.
어, 됐어. 이제 햇빛 안 비치지. 어, 좋다. 지금 너무 좋은데?
뜨거워.
어, 지금 이렇게 이 옆모습 너무 좋아. 예뻐. 진짜.
근데 저렇게 자꾸 예쁘다고 해주는 건 너무 좋아요.
머리야, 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
어?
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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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물어보지 마. 아.
하나만 물어볼게.
뭐?
남자 만날 때 한 방에 백 퍼센트 돼야 만나는 거니? 어떻게 되는 거니?
아, 또 찌질한 질문 들어갔죠?
음.
자.
아니, 한 번에 그런 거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의 마음이 있어야 만나지.
그런 건 아니야?
어.
아.
음.
나는 일단 마음이 있어야 만나.
그러니까 마음이 몇 퍼센트 있어야 돼? 그러니까 마음이 몇 퍼센트 있어야 돼?
아, 디테일하게 들어가네. <laughs>
어?
오십 퍼센트는 일단 있어야 돼?
아니, 육십 퍼센트 이상은, 육십 퍼센트 이상은 있어야 만날 수 있어.
어, 반 넘어가야 되는구나.
그럼 나는 몇 퍼센트야?
어?
그럼 나는 몇 퍼센트야?
육 퍼센트도 안 돼.
육 퍼센트가 안 돼? 박수 한번 할까?
왜요?
너무 좋아가지고.
뭐야? <laughs>
제가 여기 출연하면서 무슨 짓을 해도 영 점 삼, 영 점 사 이렇게 점수가 올랐잖아요.
어.
어.
저는 그래서 그 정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영 점 칠 퍼센트 아래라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퍼센테이지가 높은 거예요.
높았어요.
야.
와.
육 퍼센트가 나한테 엄청나. 진짜.
저 순애보, 어우.
너무 좋았다.
내가 육 퍼센트도 안 된다고 얘기했지.
그럼 오 퍼센트로 하자. 딱.
진짜 멋있다.
와.
오 퍼센트 좋다.
저렇게 말하면 감동할 것 같아.
감동이야.
그래.
약간 지금 감동했어요.
맞아, 맞아.
어. 이렇게까지? 응.
오.
진짜
되게 긍정적이야.
야.
이거 조금 진짜 감동이에요.
너무.
야, 이제 끝났다.
어.
이제 가자.
어디가?
우리 오랜만에 또 보는데 저녁까지 먹고 가자.
저녁?
응. 그리고 이제 오빠가 데려다 줄게.
진짜로?
응.
저녁 뭐 먹을 건데?
서울에서 먹자.
그래?
응.